우리 새벽전에 나오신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영상 앞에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우리 어제 우리 주일날 예배를 드렸는데 역시 성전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차고 또 우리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니까 얼마나 이렇게 마음이 뿌듯해지고 기쁨이 임하고, 예, 우리 함께 예배 드리는 참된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이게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될 것이구나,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이구나라는 것을 많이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아, 성도가 없이 우리 그냥 거의 삼 개월을 예, 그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저 서서히 풀리게 되고, 예, 또 이렇게 활짝 열리게 되면은, 예, 더, 어, 이렇게 성령 충만이 임하고 우리 아름다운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이 있고 우리 몸에 나쁜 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쁜 음식을 계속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나쁜 음식을 계속 먹으면 우리 몸에 병이 생기게 되겠죠. 예, 어느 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예, 우리 육십이 넘는데 예, 한 번도 병원에 간 적이 없고 나는 아직도 건강합니다. 그런데 아, 순식간에 우리 다리에 걸음이 걸어지지 않아서 예, 병원에 갔다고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아, 우리 동맥이 막히고 심장에 혈관이 막혔다고 뭐 이런 말씀을 하는 걸 봅니다. 아, 연세가 들수록 예, 이런 예상치 못했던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아, 역시 이런 좋은 음식과 적절한 운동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습관이 있습니다. 좋은 습관이 있고 나쁜 습관들이 있죠. 여러분, 이 습관에 따라서 그 삶의 행동이 달라지고 보는 시각도 다릅니다. 우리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과 롯이 자기가 가진 양떼들이 많으니까 서로 함께 살 수가 없어서 이제 각자 자기 길로 떠나야 될 때 어떻게 했죠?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선택권을 줍니다. 예, 목초지가 아주 넓게 펼쳐 있고 그리고 물이 넉넉한 예, 소돔 땅, 고모라 땅을 우리 롯이 취합니다. 롯이 보기에 어떻습니까? 그 땅이 가장 좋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아, 우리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예, 이런 땅을 택하거나 다 자기의 무슨 소욕을 생각한 게 아니라 예, 가만히 잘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택하고 살았다는 겁니다. 이게 롯과 아브라함의 차이점이죠.
여러분, 이 결정을 통해서 롯은 이 땅의 세상 사람이 됐습니다. 땅의 사람이 된 거죠. 땅에 온갖 우리 더럽고 추악한 것을 나중에 그것 때문에 가족이 멸망하고 자기 인생도 결국 파멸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피해야, 피해야 될 것과 취해야 될 것, 이것을 말씀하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영생을 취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는 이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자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첫 번째로 피해야 될 것과 따라야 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십일, 십일 절에 육 장 십일 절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을 피하라 이렇게 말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온유를 따르라. 그러니까 피해야 될 것과 피해야 될 것과 따라야 될 것을 계속 구별해서, 구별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아라고 호칭된 것은 아마 믿는 사람들에게 아, 어느 사람을 지칭해서 아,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아마 그것 같이 영광된 이런 호칭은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모든 그 삶의 신앙의 경륜, 연륜을 통해서 그분이 해온 모든 삶의 아름다운 결실이 뚜렷하고 하나님을 진실되게 따랐을 때에 아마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이 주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을 들을 때 무엇이, 무엇이 생각날까요? 내 자신은 어떤 존재로 살아야 돼, 살아왔는가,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합당한 삶인가를 일깨워주는 이런 한 표현이라고, 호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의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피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십일 절 내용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라. 이것들이라는 것은 바로 육 장 우리 삼 절에서 우리 십 절 사이에 나타나는 그런 내용들을 피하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삼 절에 보면요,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다른 교훈을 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않는다.
그러니까 다른 교훈을 따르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 이 거짓된 신앙이지 않습니까? 이런 신앙은 바로 이단들이 취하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이단을 따르지 말라 하는 거죠. 이단을 따르지 말라. 그러니까 다른 교훈을 말하는 이단을 따르지 말라. 예, 그러면서 사 절에 이단을 따르는 사람들의 그 성품적 그 외적인 예, 내용들, 삶에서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그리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한다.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면은 이런 이단들은 바로 마음이 부패하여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난다. 이 말씀을 정리해 보면은 바로 이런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단에 빠지면 교만해지고 결국 진리를 잃어버려서 그 영혼이 파멸된다. 거짓 교훈을 따르면 그 영혼이 죽습니다. 바로 요즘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이 거짓이 얼마나 난무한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분별하지 않으면 이 자칫 잘못하면 여기에 빠지게 됩니다. 여기에 빠지게 되면요, 자기 영혼이 파멸되는지도 모르고 그 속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피해야 될 것은요, 우리 구 절에 보면은 부하려는 자들 저기 있어요. 이것은 부하려는 자들이라는 것은 우리 돈에 대한 욕심이죠. 우리 십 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바로 돈을 사랑하는 것을 피하라. 돈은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귀중한 이런 물질이죠. 그런데 이것을 더 뛰어넘어서 돈을 취하기를 아주 굉장히 삶에 최선을 다하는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한다. 그리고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어서 바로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찌른다. 바로 이 시대 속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시는 이런 교훈이기도 하지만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아주 해당이 안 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이 세상의 풍속은요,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그 많이 번 돈을 예, 우리 누리며 살려고 하는 이 모습을 바로 부하려 하는 자들이라고 표현을 했고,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표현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것을 여기 보면은 떠나라고 하죠. 여기 피하라고 하죠. 왜 이런 것을 피하라고 하는가? 이것은 우리의 영혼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우리 영혼이 올바로 세워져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예, 그렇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심취하게 되니까 영혼이 구원받은 것 같은데 예, 그 결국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 믿음의 지혜를 바라봅니다. 어느 정도의 수준에 이르면 아, 내가 이것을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아, 이 정도면은 된다. 그 이상을 넘어서면은 믿음에서 떠나 자기를 찔러 결국은 우리 영혼의 구원을 받지 못하는 이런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따르지 말아야 될 것을 이렇게 많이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세상을 바라보면 예, 따르지 말아야 될 것이 너무 많죠. 우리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이 세상의 모든 풍습들, 예, 우리 모든 음악이라든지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습관들이라든지 예, 예, 보면은 거룩한 습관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죠. 예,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낙천적이고 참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나 이런 믿음은 뒤로 하고 그런 삶만 추구하다 보면 결국 끝은 어떻게 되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 끝은 어떻게 될까요? 예, 어, 잘 상상이 갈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영혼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이 다른 교훈을 말하는 이단을 대적하시고, 그리고 이 돈의 유혹, 부하려 하는 이런 마음들을 이런 내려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온전한 믿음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따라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여기 따라야 될 것은 우리 십일, 십일 절 우리 하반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이것을 잘 살펴보면은요, 이, 이런 말씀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라는 것은 예, 우리 믿음의 사람이 추구해야 될 신앙 덕목이다. 바로 영적이며 도덕적인 성품을 지속적으로 추구해야 된다. 영적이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성품이 우리 안에 채워져야 된다. 점점점 예, 채워질 때마다 아, 우리 안에서 풍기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그 인상을 풍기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서두에 제가 아브라함 이야기를 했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소떼와 양떼가 너무 심히 많은 부자입니다. 그리고 예, 물론 노비도 있었겠지만 아, 우리 창세기에 보면은 삼백팔십 명이라는 예, 그 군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얼마나 부자입니까? 아주 거부라고 그러죠. 예, 군사, 길리운 군사로 자기 롯, 예, 조카 롯이 우리 납치가 되었을 때 예, 따라가서 그 구해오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군사도 거느리고 소떼와 양떼를 셀 수 없는 어마어마한 거부임에도 불구하고 예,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갈대아 땅에서 자기를 불러내신 하나님의 의도가 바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니까요. 깨닫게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예, 자기의 모든 삶이 하나님에게 올인하는 이런 믿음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만 추구하려고 하는 이런 올인된 삶, 많은 부를 가졌어도 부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중요성을, 하나님만 따르는 믿음을 갖게 되니까 결국 하나님의 의도하신 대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어서 그 영향력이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에게까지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만을 추구한다. 많은 것을 가졌어도 하나님만을 추구하는 이런 삶 속에 그 영혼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고 결국은 천국 백성으로 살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임마누엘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요즘 이제 이 동영상, 영상 예배를 많이 드리시니까 간혹 예, 이렇게 전화를 성도님과 전화 통화를 하다 보면 영상 예배가 너무 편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편하면 굉장히 좋죠. 그런데 편한 가운데 자기 영혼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과연 이 편한 가운데 내 영혼이 바르게 쓰고 있는가? 이 어려운 시기가 지나고 있는데 이 어려운 시기 속에 내가 지금 무엇을 추구해야 될까? 이 기준이 뚜렷하면 그 편함이란 단어가 잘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이런 생각이 들죠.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로 온 세계의 전염병이 딱 창궐해서 마음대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모든 이런 사회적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이런 굉장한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시기가 우리 영적으로 보면은요, 우리, 우리 역대하 우리 칠 장 십사 절 말씀과 같이 우리의 악함을 떠나는 귀한 시간이다. 그래서 바로 여기에 보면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우리 이 안에 영적 성품을 배양하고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달려나오는 귀한 시기가 되면은 예, 하나님은 굉장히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에 이 땅을 고쳐주겠다 그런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삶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이 시대에 우리 꼭 필요하다. 세상의 어려움만 바라지, 바라보지 말고 내 자신의 믿음을 갖추는 귀한 시간이 된다면 바로 이 영적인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세상의 각종 미혹에 빠지지 마시고 이단에 빠지지 마시고 우리 부하기 위해서 부를 쫓고 우리 자기의 삶을 우리 하나님과 멀리하는 이런 미혹을 우리 뒤로 하고 우리 영혼을 하나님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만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인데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해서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했다. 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 요 이야기를 반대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싸워야 될 믿음의 선한 싸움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우리 싸워야 될 것은 제일 먼저 죄와 싸워야 됩니다. 죄. 우리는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죄의 유혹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죄에 빠져버리면 우리 영혼이 죽기 때문에 우리 죄를 다스려야 되는데요. 이 다스리는 게 보통 쉽지 않죠. 어렵습니다. 이 죄를 싸우는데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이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는 말은 자기 생명을 다하기까지 이 죄와 싸워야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예, 요즘에 이런 죄가 난무하는, 너무 난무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바로 이 죄와 싸워서 이기지 않으면은 자기 영혼을 온전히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아주 어느 성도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자신은 성령의 인침을 받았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을 들었습니다. 예, 꿈에 자다가 예, 손에 뭘 성령의 인침이 받았다고 하는데요. 어, 이게 참 굉장히 좀 뚜렷한 말씀. 여기에 무슨 자국이 딱 있는데 성령의 인을 쳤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개인적인 신앙을, 신앙에 따라서 하나님이 다 인쳐주시고 마지막 날에는 어떻게 우리 영혼이 이제 들림받게 되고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되는 것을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인침이라는 것은 구별됐다는 겁니다. 내 삶이 죄와 구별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뚜렷한 이런 모습 중에 하나가 바로 인침이라는 것이 우리 성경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바로 죄와 싸우되 끊임없이 우리 싸워 이기는 귀한 삶을 살아야 된다. 두 번째는 자기 부인의 삶입니다. 자기 부인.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누구든지 에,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 내 자신의 모든 삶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이 모습, 이 시대의 자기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알고 실천하며 나가는 사람들. 바로 이 시대는 예, 우리 이제 복음 증거를 통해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명령하시는 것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하늘길이 막히니까 복음의 <laughs> 선교길도 막히고, 우리 호주는 대륙이라서 그런지 시드니에서 저쪽 퍼스에 가는 비행기 편도 다 막히고, 근데 이런 것도 다 막혀서 이제 할 수가 없는 이런 형편을 보게 됩니다. 예, 과연 예, 바로 이 우리에게 주신 이런 십자가가 무엇이고 우리가 이 시대에 이루어야 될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실천하는 이런 모습이 바로 온전한 우리 자신의 믿음의 싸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씀이 길어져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사 절에 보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의 이 명령, 피하고 그리고 취할 것은 취하고 그리고 선한 싸움을 싸워서 영생을 취하라는 이 명령을 여러분 잘 따르셔서 결국 이 땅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인생 전체가 싸움에서 승리하여 우리 영생을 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